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아주 특별한 명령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흔히 복을 구하는 것을 이기적이거나 기복적인 신앙이라고 치부하곤 하죠. 하지만 성경은 전혀 다르게 말합니다. 시편 67편은 우리에게 명확한 사명을 부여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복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보릿고개를 넘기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했던 우리 한국 사회의 뜨거운 기도 소리를 기억하시나요? 당시의 기도는 단순히 배고픔을 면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한 절박한 외침이었습니다. 시편 67편 1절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고 노래합니다. 우리가 복을 받아야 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이 증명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평안하고 여러분의 일터에 형통함이 깃들 때 세상은 비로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 거룩한 여정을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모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영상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깃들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이 복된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함께 이 섭리의 물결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은 때때로 우리가 이해하는 계절의 법칙을 뛰어넘습니다. 보통 씨를 뿌리면 거두기까지 정해진 시간이 필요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는 곳에서는 그 법칙이 무너집니다. 어느 중보기도의 집에는 1년 내내 꽃이 지지 않는 화초가 하나 있었습니다. 원래는 겨울에만 잠깐 꽃을 피우던 평범한 식물이었지만 24시간 끊이지 않는 예배와 찬양의 분위기 속에 놓이자 이 식물은 계절을 잊고 12달 내내 아름다운 꽃을 피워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연의 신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 삶에 침투했을 때 일어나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마치 에스겔서에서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달마다 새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살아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지금이 불황이라고 지금은 거둘 때가 아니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이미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저의 한 지인은 수천 그루의 오렌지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의 과수원 중 일부 나무들은 남들이 전혀 수확할 수 없는 한여름 7월에 가장 품질 좋은 오렌지를 맺습니다. 제철이 아닐 때 나오는 이 오렌지들은 평소보다 10배나 높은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사람들은 비결을 묻지만 그는 그저 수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이 그 과수원을 거닐며 쉬지 않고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답합니다. 기도가 흐르는 곳에는 자연의 한계를 넘어서는 초자연적인 공급이 일어납니다. 한국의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수많은 롱 시즌, 잘못된 계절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던 절망의 시기에 하나님은 우리 민족에게 생각지도 못한 풍요와 영적 부흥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효율적인 분이 아니라 아름다움을 사랑하시고 당신의 자녀들에게 풍성함을 주길 즐거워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첫 기적이 잔칫집의 기쁨을 지키기 위해 포도주를 만드신 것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우리는 기도의 단계에서 선포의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시편 67편 1절에서 시인은 복을 주소서라고 간구하지만 6절에 이르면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라고 확신에 찬 선포를 합니다. 기도의 여정 중에는 더 이상 구하는 것이 신뢰가 될 정도로 하나님의 응답이 확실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빌려온 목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가지고 우리 삶을 향해 명령해야 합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나의 관계와 건강, 그리고 나의 일터 위에 하나님의 찬란한 얼굴 빛이 머물고 있다. 라고 말이죠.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시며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기름 부으시고 라고 먼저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선포되는 그 확신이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물길을 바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려 할 때 반드시 방해하는 세력들이 나타납니다. 느헤미야의 시대를 보십시오. 원수들은 비웃음과 위협, 그리고 교묘한 조작으로 느헤미야를 주저앉히려 했습니다. 오노 평지로 내려와서 우리와 대화하자는 유혹은 사실 사역을 중단시키려는 덫이었습니다. 심지어 거짓 예지자를 고용해 누가 너를 죽이려 하니 성전 안에 숨으라며 두려움을 조장하기도 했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자기 방어와 위선 속에 가두려 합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자가 어찌 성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구하겠느냐? 나는 가지 않겠다. 그는 종교적인 안전지대 뒤에 숨어 자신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원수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 우리의 손을 약하게 하여 하나님의 일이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의 핵심은 결국 단순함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사탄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날까 두려워하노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진실함이란 영어로 simplicity, 단순함을 뜻합니다. 원수는 우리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너무 바쁜 일정, 수많은 걱정거리, 타인의 시선, 이 모든 것들로 우리를 분주하게 만들어 그리스도를 향한 단순한 헌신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능력은 주님께 집중하는 그 단순함에서 나옵니다. 원수들이 느헤미야의 성공을 보고 낙담했던 이유는 그 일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주님께만 집중하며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원수는 스스로 지쳐 쓰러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며 시편 20편 4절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위에 선포하고 싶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계절은 여러분에게 결핍의 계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성취가 임하는 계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무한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를 위협하는 어둠의 세력은 한정된 힘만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멈추기를 기다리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노 평지의 유혹에도 성전 뒤에 숨으라는 두려움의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그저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묵묵히 그리고 당당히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의 복은 이미 여러분의 것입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통해 온 세상을 축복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십시오.